준비해라. 이제
나이스.
이제
어, 오늘 콩티엠아이는 또 저희 방송에서 굉장히 재밌게 저를 모함하고 방송 분위기를 이끌어주는 탄산이와 또 함께 했기 때문에 저희 또 원딜이 매니저 탄산이에요. 그것도 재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멀리서 속박도 걸어주고 완벽하게 뒤에서 엄호 사격을 할 수 있는, 뒤에서 supporting하는데 최적화된 딜 서폿 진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진의 가장 큰 키포인트는 네 대를 칠 때마다 치명타로 데미지를 꽂을 수가 있어서 원거리에서 굉장히 강력한 견제가 가능한데 원딜 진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평타를 다 적 챔피언을 견제하는 데 쓸 수 있다. 플러스로 W로 적팀을 속박시킬 수도 있고 이 스킬로 함정을 설치함으로써 시야 확보와 적팀이 오는 이제 진입로를 차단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많은 서포터여서 케리아 선수가 쓴 걸로도 유명했죠. 그래서 인게임에서 또 요즘 메타에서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단 꼭 이런 뉴메타는 일반 게임에서 재미로만, 스트레스 해소용으로만 쓰시길 바라면 절대 솔랭에서는 사용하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어수를 기반으로 그냥 딜 서포 룬인데 궁사 하나만 챙겨줄 거예요. 궁 하나가 적팀의 퇴로를 차단하고 적팀을 후퇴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진짜 진 궁 하나만으로도. 그래서 아군이 쫓아가는 형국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궁사 챙겨주고 라인전에서 굉장히 적극적인 딜교환 해줄 거라 비스켓 배달과 시위물만 들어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가 제일 중요한 뚜벅이 서폿이기 때문에 신속신 필수의 그림자검을 통해서, 왜냐면 진이 평타를 네 대밖에 못 치기 때문에 그림자검을 안 가면 핑와를 못 부셔요. 잘 핑와 부시는데 왼종이 걸리기 때문에 꼭 그림자검, 그리고 드락사를 통한 스킬 데미지 증가, 마지막으로 원칙의 원형낫으로 궁극기 쿨 타임까지 챙겨줄 예정입니다. 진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노틸러스는 절대 못 이기기 때문에 노틸러스는 고정 밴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좀 라인 푸시가 좋고 씨씨 연계가 되는 케이틀린이나 바루스 같은 챔피언 추천드려요. 그럼 인게임에서 진 서폿 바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마음에 들어.
일단 한 분 잡았고 속박 나이스.
섬김을 받는 자는
좋았다 좋았다. 아, 네, 리신님 타이밍이 너무 좋았는데 체크하고 진서폿은 라인 밀어야 되니까 계속 평타 미니언을 써주고,
둘, 셋, 둘, 둘, 셋, 넷.
공주는 늘 귀찮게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또 아랫 무빙이네 이번엔. 알 수 없네. 일단 정글러분이 위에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이건.
이제야 넌 찾았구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이건 적정글이 위에 있었기 때문에 와드가 없었지만 싸웠습니다.
나다. 넌
그런 식으로 마음 편하게 세게. 그리고 신속신 사줄게요. 서포트는 신속신을 좀 빠르게 뽑아줘야 되고, 그리고 핑화까지 두 개 챙겨주면 되겠다.
개막전이 짜릿.
깔끔. 항상 내가 때리거나 우리 아군이 때리거나 또는 내 덫을 밟았을 때는 더블유 맞추면 속박이 되기 때문에 그걸로 씨씨 연계를 이어주면 됩니다. 그냥 평 더블유만 맞춰도 속박 되겠죠? 그냥 더블유는 공격기인데 평 더블유는
저분이 춤추는
이런 식으로 연계해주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저기 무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고 지금 막타가 일은 체력 비례라서 이렇게 피가 없을 때는 점멸, 점화, 막타, Q 쓰면은 되게 의외의 킬각이 나와요.
재촉한
이게 안 맞아?
서투른 짝이 없어서 주지. 이제 퇴장시켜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적 트리플 킬.
제이슨님 트리플 킬? 어, 잠깐만. 트리플 킬은 좀 무서운데? 바로 라인 밀 거니까 알에프씨 핑화 봐가지고 맞네 뭐가? 진 카운터, 핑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음을 무슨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벽을 왜 넘을 듯 안 넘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벽을 넘을 것처럼 했는데 안 넘네.
준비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최선을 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각을 아무도 없이
아, 이거 그냥 스펠 쓰지 말아야겠다. 와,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많이 온다. <laughs> 진짜. 아, 다 좋은데, 아, 뭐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는 건 좋은데, 왜냐면 우리가 상체에서 이득을 본다면. 근데 되게 많이 오긴 한다. 사랑받는 기분 들어서 기분 좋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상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쉽지는 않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빨리 쏘면 그만이지.
예술은 위협적이고
어딜 샤코가 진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덫 많이 까는 게 진짜 중요해요. 진 덫이 둔화율이 진짜 높아가지고 의외로 진 덫 때문에 살릴 일도 진짜 많고, 진 덫이 엄청 세.
처치했습니다.
이 덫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계수가 높아서 딜이 엄청 세기 때문에 항상 이 덫 잘 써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드락사르까지 나왔어요. 드락사르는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큐더블유 궁 데미지가 증가한다. 이게 굉장히 큰 키포인트죠.
난 목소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 딜 왜 이렇게 세? 와, 잠깐만. 출혈 딜 미쳤다. 와, 나 죽을 뻔했네? 나 너무 위험했는데?
어,
아, 다행이네요. 살았습니다. 아, 근데 탈론님 세다. 십 킬이구나. 아, 진짜 조심해야겠다. 자, 이제 궁 데미지 하나만으로도 웬만한 뚜벅이들은 좀 압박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제이스님을 뵈러 가볼까요? 제이스님 보고 싶네. 여기 계실라나?
완벽 그건 좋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잘 가요? 어우, 깜짝아. 나 궁 못 맞춰서 깜짝 놀랐네. 방금 데미지 보셨어요?
최대한 엽설 지면서
타코님 뭔가 Q 쓸라고 얄밉게 서있는 거 너무 얄미웠어. 아, 나 웬만하면 플 안 쓸라 했는데 잡을 때. 아, 잡으려고 플 안 쓸라 그랬는데 타코님이 너무 얄밉게 나 Q 있지롱 하니까 참을 수가 없네. 세상에. 인내력 바닥을 보여버렸다.
너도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화시키지. 깊숙한 곳을 찾아야 이제 좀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잠시 켜드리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
황홀합니다.
이게 진서폿의 장악력.
죽이고 있었겠지.
자, 이제 또 더블유 대기하면서 궁극기 쿨이 사십구 초인데 원칙의 원형나 때문에 킬관여 할 때마다, 킬관여라고 하긴 좀 애매하다. 내가 때린 적이 삼 초 안에 처치되면은 또 궁쿨 돌려주거든요. 지금 방관이 높아서 무려 십오 초나 돌려주기 때문에 삼십 초마다 궁을 쏠 수가 있다. 한 명한테만 킬관여를 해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러면 궁쿨 또 삼십 초 킬관여해서, 어 잠깐만, 저기 민다고? 그럼 우리도 미, 우리 밀면 끝날 텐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오면 끝날 텐데 괜찮아요?
따라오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오네. 자, 이렇게 진강이 마치는데 통.
포탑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 강의 마치면서 여러분들도 진 한번 해보시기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